자, 4월 29일 매매 복귀 시작할게요. 여기 보시면 오늘도 주르륵 나왔어요. 보시면은 엄청 나왔죠. 아침에 시작할 때는 다 파란색이었는데 <laughs> 끝날 때 되니까 지금 다 빨간색이야. 가장 이제 한 게 이거 JW 중외제약. 이거 매수디번스 나오는데 매수디번스밖에 없어요, 사실은. 주봉하고 월봉에는 아무것도 없어. 네? 그 다음에 나온 게 한미사이언스. 한미사이언스는 거의 여기하고 어때요? 여기하고 이중바닥 조금 못 미쳤어. 민정씨도 보면 여기하고는 이중바닥이죠. 그죠? 예? 근데 이 변곡점보다 이 변곡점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한 두 틱 차이란 말이야. 한 100원 차이야. 근데 안 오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거 잡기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런 게 지지선이기 때문에 변곡점이 훨씬 더 크니까. 응? 이제 나중에 이제 이런 시그널하고 겹쳐서 본다라고 하면 여기도 사실은 어때요? 여기하고 이거는 어때요, 민정씨? 여기하고 여기하고 정확히 뭐가 됐어요? 이중바닥 됐죠? 응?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 이제 여기서 매수 시그널 나거든. 응? 그러니까 그걸 이제 그런 거 쭉 보시면 뭐 헬릭스미스 이런 것도 사실은 여기서 보면 매수 divergence 비슷하게밖에 안 나오고 150일 이평 다 한 것도 아니야. 근데 올라가면 시그널 나게끔 만들어 놨어요. <laughs> 자, <clears throat> 이거 보시고 그 다음에 저기 우리 귀남씨 오늘 뭐 하셨어요?
대림산업.
대림산업? 대림산업. 와, 잘 갔네. 예? 152평선 지지되고 며칠을 겼어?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일주일을 기다가 갔네. 이거 갖고 있었어요?
네.
얼마에 털어먹었어요?
아침 9시에 94,800원에 한번 자르고요.
예, 94,800원.
4,800원. 네.
여기서
95,300원에.
95,300원?
네. 그리고 더 갔습니다. 거의 다 잘랐는데.
다 잘랐어요?
갖고 있는 양이 얼마 없어요.
아, 내일 여기 딱 닫고 떨어질 수도 있고, 여기. 아니면 딱 닫고 위로 쫙 더 뜰 수도 있고.
네.
그래도 뭐 한 3, 4% 먹었으면, 이틀 동안 3, 4% 먹었으면 잘한 거예요.
네.
또,
인트론바이오.
이것도 이제, 지나고 나서 하는 얘기지만, 여기 패턴 1 나왔죠. 5분짜리는. 이거는 15분짜리에서는 여기서 이제 패턴 1 나오기 시작했어요. 30분짜리에서는. 그러니까 다 이틀 전에 나온 거야. 5분짜리만 3일 전부터 나온 거지. 항상 뭐가 제일 빠르겠어요? 5분짜리에서 패턴 1이 시작되고 15, 30분까지 되면 괜찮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기준을 30분짜리 패턴 1로 하자. 어? 30분이나 60분짜리 그런 걸로 생각할 수도 있고. 민정 씨는 패턴 1이 뭐라 그랬지요? 15, 33, 75 이평선이 모이는 거.
그럼 여기서 새로 진입을 할 때는, 예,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진입을 한다고 했을 때는
새로요? 오늘 진입하기 힘들죠?
힘든가요?
네. 스탑 얼마에 놓을 거예요? 제가 오늘 것만 하면 놓을 거야. 자, 이게 올라갔으니까 오늘 진입한다는 얘기를 하지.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일봉에서 전저점을 보고 들어갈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내일이 어제라도.
여기서요?
아, 어제는
어제는 이제 150일 이평선 보고 이제, 네, 그쵸.
아니, 그러니까 152평선 전저점 보고 들어갈 수 있나요?
이게 왜 전저점이에요? 150일 이평선 보고,
네,
근처,
예, 근처에서 이제,
저가 근처.
근데 사실 이게 지켜져서 그렇지, 150일선도 이렇게 많이 뚫리는 경우도 많아, 이런 식으로.
네,
예. 자, 또,
인트론바이오.
인트론바이오.
네.
이게 왜 지난주에 했던 건 여기 다 나올 텐데 왜 안 나오냐?
아, 지난주에 했던 거 아니에요?
인트론바이오. 예. 이것도 여기 계속 같은 바닥을 계속 치고 있죠, 지금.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요런 바닥이 지켜질 때, 그 바닥 밑에다가, 예.
훼손이 안 되면
그러니까 이 바닥을 얘기를 하는 건 스탑이 정해진다는 거잖아요. 여기가 쭉 뚫리면 어떻게 되겠어?
스탑을 이렇게 애매하죠.
예. 이게 이렇게 균일하게 이 가격대를 지켜준다는 게 한 18,800원이 지켜지는구나. 이렇게 800원이나 850원이.
네.
그러니까 이제 스탑 놓을 자리가 보인다는 거지. 예, 또,
네, 9시 48분에 18,800원에 들어갔고요.
예, 예.
9시 57분에
예술이다.
18,950원에 일부 익절하고요.
예,
11시 21분에 19,050원에 지금 익절하고 나머지 한 5, 60% 갖고 있습니다.
예. 아, 50%나 갖고 있어요? 오케이. 뭐, 일부 이익 실현했으니까.
네.
또,
LG U 플러스.
LGU 플러스. 징하게 안 올라가나, LGU 플러스.
예.
11시 17분에
이건 한 3틱, 4틱 범위 내에서 가열차게 움직이구만. 11시.
17분에요.
예.
14,400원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갖고 있어요?
네.
아, 오케이. 자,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다 모여 있죠? 근데 이게 밑으로 찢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밑으로 패턴이라서 아래로 찢어지면 이거 데드 크로스 날 거라고. 그리고 한 단계 더 어때? 밑으로 갈 거라고. 예. 그러니까 스탑 놓을 지점이 이제 명확하게 정해진 거예요. 14,300원 정도. 어? 또
GS건설이요.
드디어 올랐나 이거?
네.
드디어 올라. 아, 지난주 월요일부터, 지난주 금요일부터 올랐네. 예. 자,
11시 20분이요.
예.
40,400원에.
이것도 사실은 비슷해요. 여기 신용저장고 있죠.
네.
예? 한 42만 주에 100만 주까지 갔잖아요. 그죠? 60만 주면은 4만 원으로 쳐도 240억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씩 떠준다고. 그러면 여기 있죠, 여기. 전저점. 전저점하고 이제 내일 되면 여기 이렇게 더 내려올 테니까 여기서 또 어떻게? 한번 끊어줘야지. 이익 실현 해주고. 예. 지난주에 갖고 있던 거?
네네. 11시 20분에 40,400원에 입절하고요.
예.
나머지 갖고 있습니다.
몇 프로?
나머지 한 30%
이럴 때 한 큐씩 딱딱 챙겨서 손실 났던 거 다 만회하고 플러스 내고 이래야 돼요. 또
NAVER
NAVER.
14시 7분에
예.
12만원에 일부 입절하고요.
이것도 여기 보면 자세히 보자고요.
네, 신용.
조그맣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뭐예요?
이중바닥.
이중바닥이죠. 그죠? 11만 7천원. 얼마에?
12만원에 오늘 일부 입절했습니다.
7,500원에 사서 8,000원에 사서 12만원도 1% 넘는 거네.
아니요, 8,000원에
1.5%, 1.7% 되는 거네.
아니, 0.97인가요?
아, 그래요?
네. 네, 끝입니다.
또 끝이에요?
끝입니다. 네.
저기 조 선생님.
일단 종근당.
아, 종근당 쫙 올랐네.
네, 아침에 9시 11분에 99,900원에 들어갔습니다.
예. 아, 이때 들어갔다고?
네.
오.
들어가서 9시 31분에 10,500원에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게 됐대? 노리고 있었어요?
네, 계속 보고 있었던 종목을 갖고 있던 거라서 보고 있었고요.
아,
그 다음에 저 틱이면 한번 리스크 대비 리턴이 커서 저는 10만 원에 왔다 갔다 할 때는 한번 좀 진입합니다.
예. 음, 음, 음,
90,900원에 아니면 90,800원에 놓고 뛰니까.
음.
그래서 사실은 여러 번 좀 틱 뛰기 비슷하게 조금 했고요.
틱틱 비슷해.
<laughs> 9시 31분에 10,500원, 14시 32분에 11,000원, 15시 4분에 11,500원까지 입장.
이렇게 메스티반스 있고, 1,000만, 1,000원, 오케이.
다 털었습니다.
잘했네.
네, 이마트,
또, 이마트. 이거는 추세가 별로 안 좋지 않나? 괜찮나? 주봉은 어떤가?
롯데 하이마트입니다. 이마트.
아, 이,
마트.
마트. 추세가 뭐, 고만고만하네. 나쁘지, 아, 상승이라고 보기는 힘드네. 예, 근데 거의 바닥에서 잡았네.
근데 일단 이마트를 9시 45분에 77,050원에 잡았고요.
17만 500원.
네, 17만 500원에 잡았고요. 그 다음에 13시 42분에 17만 1,500원에 입장했습니다. 일단.
오케이.
그 다음 웹젠.
웹젠.
웹젠은 좀
이건 지선이 없는데 어떻게 들어갔을까?
계속 며칠 보던 건데요.
예.
저도 좀 고민이 좀 됐는데, 네, 며칠 보던 일단은 10시 28분에 18,000원, 그래서 11시 7분에 18,237원 입절한 거, 12시 22분에 18,350원, 그다음에 13시 28분에 18,300원을 털었어요.
아, 지선이 없는데. 하여튼. 예. 음, 음, 그래요.
그 다음에 GS,
그 다음에 GS 건설이 아니라 GS.
그냥 GS 11시 24분에 얼마죠?
예.
제가 잘못 적은 것 같은데요. 했는데 11시 24분이면 얼마죠? 제가 수치를 잘못 적은 것 같아요. 입절을 했는데 손에 11시 24분 그 정도 들어가서 13시 57분에 일부를 52,400원에 네, 일부 입절했습니다.
52,100원? 예. 아, 예.
그리고
이런 건 들어가기 힘든데.
<laughs> 그냥 포스코케미칼.
또, 포스코. 이거는 여기랑 이중바닥이잖아요.
55,300원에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가지고 있었던 거 11, 9시 17분에 56,000원에 한번 익절했고요.
예, 여기랑
11시 38분에 55,600원으로 떨었습니다.
딱 이중바닥.
예. 55,600원으로 떨었습니다.
예.
마지막 NAVER.
NAVER.
예. 네이버가 이제 11시 18분에 11만 7천원으로 네.
예.
11만 7천원에 진입해가지고 13시 25분에 11만 9,500원으로 하고 일부 또 12만 원에 일부 털었습니다.
예, 오케이.
예.
또, 5번님.
저는 SK 갖고 있던 거요.
SK.
예. 9시 2분에 스타 털리고요.
예. <laughs> 아까워라. 그리고 다시 안 들어갔어요?
그다음에, 예.
아.
그 예.
올라갈 때 안 봤구나, 다시. 그 다음에,
GS건설 갖고 있던 거요.
예. 이건 안 치고 바로 갔네.
그러니까 신용으로 갖고 있던 거거든요.
예.
그래서 9시 12분에 1차 익절, 그러니까 3분의 1 하고요.
예.
39750에. 그 다음에 9시 33분에 40150에,
예. 40150.
예, 40150에 한 번 하고요.
예.
그 다음에 2시 50분에 40450에 한 번 하고요.
예.
10% 지금 갖고 있습니다.
예. 진입한 거에 10%?
예.
예. 10%를 왜 남겼어? 한 30% 남기지. <laughs> 이게 쫄리니까 여기 바로 털어버린 거야.
예.
예? 좀 여유가 있었으면, 응? 이것도 털 때도 보면 여기서 데드 크로스 날 때 있죠?
예.
그때 털어도 돼요. 응? 오늘 올라가는 분위기 같다 그러면 이거 데드 크로스 날 때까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괜찮아요. 이악 물고. 응? 또,
그 NAVER 갖고 있던 건데요.
예,
그러니까 익절했던 게 있어요.
예, 예.
신용으로. 그 11만 7천 원에 매수했습니다.
다시, 예.
네, 다시.
그래서 또 안 잘라 먹었어요?
네, 그거 갖고 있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코덱스
200 KODEX
200 선물 인버스 2X.
2X. 예.
이거는 올라가는 거야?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는 거예요.
아, 이거는 뭐야? 매도를 했어요?
아니, 매수.
어디서?
68,000, 아, 6,830원에서.
여기 15이평선 보고 이제 올라갈 거다?
예, 예, 예. 예.
이거 저기 기남 씨는 다 털어먹었었나요?
아니요, 갖고 있어요.
갖고 있어요? 30%는?
네.
맞잡았네, 이제 두 분이 패를.
또, 예.
그렇게 했습니다. 거기까지.
그 다음에 최 선생님.
오늘 밥값 못했습니다.
예? 못 잡았어요, 오늘? 지난주에 갖고 있던 것도 없었고?
지난주까지는 좀 하니까.
지난주엔 다 정리했고? 그 다음에 저기는?
저 LG화,
창현이는?
LG화.
어?
LG화.
LG화학.
10시 45,
야, 더 올라갔네, 털고 나니까. 응? 얼마에?
10시 45분에 37만 6천, 아니, 37만 7,500원에
어. 37만 5천원. 35만
7,500원.
7,500원에 들어가서,
네. 1시 30분에 36만 2천 원에,
잘랐어? 다 잘랐어?
아니, 그때 원래 40% 하고, 1시 38분에 실수한 거 깨닫고서 나머지 다.
던졌어.
<laughs> 너무 정직했어.
다 먹고 다 먹고 다 먹고.
어? 야, 이거 10분의 1로 줄이면 되지. <laughs> 첫 큐에 돈 벌었네? 그래. 잘했어. 질문 없어? 응? 민정 씨는 이제 하루하루 지날수록 이중바닥하고 배운 거 이런 게 보이니까 계속 보고, 집에 가면서도 이거 보고 그러시면 돼요. 아셨죠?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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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살 저거.